비에이치씨 어, 뿌링클입니다. 와, 죽이네. 응? 젓가락 없는겨. Thank you. 자, 진짜 아기를 만들어버리네. 콜라는 없나?
콜라도 준비했어요.
아, 완전 사람 아기를 자꾸 만드네.
선생님에 맞게 빨대로.
자꾸 나를 아기 곰으로 자꾸 만드네. 나는 뭐 사자나 호랑이를 좀 좋아하는데.
구독자 애칭 아빠곰 어때요?
음. 아빠 곰?
아기 곰돌이 보호해주는 아빠곰. 살자 제발 나의 사랑스러운 아기곰.
아니, 아기 곰 댓글이 자꾸 왜 자꾸 달리는 거야? 왜 그런 거고 도대체?
모르겠습니다.
내가 뭐 했나? 갑자기 왜 자꾸 곰곰거리지? 아, 맞다. 나 아기 곰이지.
이때 이제 즐기신 것 같습니다 이제.
아, 요즘에 나를 좀 내려놓았다. 아기 곰 스타일.